知道，昨天我也昨天我我我。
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으로 카메라를 켰고요. 상품을 올려볼까 하는데 여기는 전라남도 구례입니다. 일단 제가 지금 납품이 들어가고 있는 단감을 먼저 올려볼까 하는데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일단 여기까지. 조금 전 영상이 너무 짧아서 카메라를 다시 켰고요. 단감이 끝나면 사과도 진행할 예정이고, 저는 계절별로 과일을 다 취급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한테 제가 납품 들어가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드릴 수 있다면 계속 진행을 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음, 제일 중요한 가격이나 상품에 관한 정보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, 제가 운영하는 쇼핑몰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, 어휴, 막 새가 날아다니고 분위기 좋죠? 어디까지 얘기했지? 어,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확인하면 되실 것 같고요. 상품을 일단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가을가을 너무 좋습니다. 유튜브를 찍고 있네요. <laughs>